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마루마루 채널에서 뽑은 로또 용지 칠 장을 분석해봤습니다. 과연 이 숫자들 속에서 어떤 패턴이 있었을까요? 우선 가장 자주 등장한 숫자 티오피 오부터 볼게요. 일 등은 사십일 번, 무려 칠 번이나 나왔습니다. 거의 모든 종이에 한 번씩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십이 번, 이십 번, 십오 번, 사십오 번 이 네 숫자가 각각 육 번씩 등장했네요. 이쯤 되면 얘네는 진짜 이번 주 유력한 숫자 아닐까요? 자, 반대로 거의 나오지 않은 숫자도 있었는데요. 일 번은 단 한 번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칠 번, 팔 번, 십구 번, 삼십일 번은 겨우 두 번씩 등장했어요. 숨어있는 복병일 수도 있고 피해야 할 숫자일 수도 있죠. 판단은 여러분 몫입니다. 그럼 이걸 바탕으로 추천 조합 다섯 개 만들어봤어요. 자주 나온 숫자와 적게 나온 숫자를 적절히 섞어서 밸런스를 맞췄습니다. 첫 번째 조합 십오, 이십, 사십일, 칠, 팔, 삼십일. 두 번째 조합 십이, 사십일, 사십오, 일, 십구, 삼십일. 세 번째 조합 이십, 사십오, 십오, 일, 팔, 십구. 네 번째 조합 십이, 사십일, 십오, 칠, 팔, 삼십일. 마지막 다섯 번째 조합 이십, 사십일, 십이, 일, 칠, 십구. 이 조합들 재미삼아 참고해 보시고요. 혹시 이 숫자로 진짜 당첨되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